비제이즈입니다. 보기 전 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탈출맵을 할 겁니다. 스폰 오르시 앞으로 고 탈출맵 이름 가문을 모두 깨고 탈출하기. 여긴 어디지? 난 분명 침대 위에서 게임하다 잠든데 여긴 어디지? 엑, 뭐야? 수명한 남자들이 같이 쉬고 있구나. 이거 대한 케이파 리틀 캐시오. 돌 갑바판 두 개를 얻었어요. 역시 이따가 그런 곳에 열쇠가 있을 줄이야. 으흐흐흐. 뭐냐? 어떤 놈이냐? 난 게이의 신 빌리다. 빌리? 들어본 적 있어. 전설속의 게이. 아, 이거 어떻게 깨? 페이크쯤 나한테 껌이라고. 제가 어디까지 갈까? 자, 한번 깨보자. 아차! 빌리, 가보거라. 세이브 정도는 해야 될걸? 응. 이런 페이크가 통할까? 올. 내 납치한 이유가 뭐지? 가지고 싶어서. 분표 게이 아니랄까봐. 어디 여기서 나갈 곳이? 예. 나갈 곳. 이렇게? 나가는 건가? 아, 그래도 룰을 지킵시다. 아, 네. 내 여친 내기 납치야. 이런 여친을 구하러 가자. 이거 하나 있거든요. 이걸 설치합시다. 아, 열쇠를 찾았군. 그래, 이제 점프하든가. 응, 믿지. 네가 나한테 그런 말 듣고 싶지 않거든? 꼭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. 자, 여기 이렇게 4단 점프! 죄송합니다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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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, 찍, 찍.
자, 어제 누나랑 그거 막 랜덤 무기전쟁으로 싸웠는데 누나가 재미없다 그래갖고 못 올렸어요. 오, 역시 깼군. 주인, 그래. 하지만 다음 건 깰 수 있을까? 이렇게 돼있냐? 게이의 힘을 무시하지 말라고? 아! 크. 잠시만요. 여러분 올라왔습니다. 흙을 캐고 올라왔는데요. 왠지 어려울까봐 이거 흙을 갖고 왔어요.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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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끈 다음에 여기다가 흙을 섞고 여기다가 흙을 설치하면 됩니다. 어렵군. 하지만 깼다. 이것까지 깰 줄이야. 너도 게이 아닌 그냥 사람으로 무시하지 말라고? 토호. 제법인데 하지만 넌 안 돼. 왜지? 두고 보라고? 이제 엄마가 좋냐, 여친이 좋냐? 엄마일 것 같아요. 엄마? 엄마? 해볼까요? 슬픈 엔딩. 네 엄마의 있었냐? 자, 걸어가시. 아, 천천히. 천천히. 자, 이쪽으로. 남자. 당신집이야. 현명한 선택이야. 오. 전 엄마 아빠 소리고요. 자, 그래 올라가 보아라. 여긴 어디지? 톡? 찌디딕. 어디냐? 가보라니깐. 여기가 어딘지 가르쳐주겠다. 이곳은 게이 신장. 근데 이곳에 왜 데려온 거야? 네 여친이 있으니까. 응, 어쩔 수 없군. 다음 중 주인공의 이름은 다음 중 주인공의 이름? 1번 수리공, 내공, 피구공. 지금 주인공이죠. 제 주인공이죠.
사실 네가 가져가겠다는 건 콜라다. 네가 속였어? 엔딩 콜라 감사합니다. 제작자 에이스 빌리. 이젠 게이다. 말도 안 돼. 내가 게이란. 저는 이제 게이가 됐고요. 이 남자들 주문하고 같이 살아야 됩니다. 아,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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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왠지 게이입니다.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